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강의를 하는 저와 또 듣는 모든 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옵시고 모든 것은 우리 뜻대로 마옵시고 주님 뜻대로 이끌어가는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 참 생명 되시고 우리 영혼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가 맡은 강의는 23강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 일을 하오리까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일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오늘 열심히 봉사하는 것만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일이라 생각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정말 특심을 낼 정도로, 그리고 그 중심에 정말 하나님이 있었는지 내가 있었는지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또 살펴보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신앙은 업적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업적을 많이 내고자 했던 그런 마음을 품고 정말 내 몸이 조금 어디 망가져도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생각하고 특심 내면서 했던 일들이 있는데, 오늘 이제 우리가 신앙을 정립하면서 또 믿음이라는 것을 정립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정립하면서 한번 깊이 생각하고 우리의 그 마음도 보고 우리가 행했던 지난 날들도 한번 보면서 다시금 가나안을 통해서 가나안의 영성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성이 우리가 어떻게 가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26절에서 29절 개역 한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공동번역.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영어 성경, 신은 정확하게 우리들이 무엇을 하기 바라느냐? 사람들은 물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그가 보낸 믿음을 갖기를 원했다. 종합주석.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여기 이른바 하나님의 일이라는 말의 영서를 직역하면 those God, 하나님의 일들이라는 뜻이다. 이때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 곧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는 것을 오해하여 영생의 대가로 많은 인간적 업적을 생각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들더러 일하라고 하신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었다. 그가 말씀하신 일이라는 것은 신앙을 의미하였다. 신앙은 일 아닌 일, 곧 그리스도 안에 안식함이다. 유대인들은 저렇게 인간의 힘으로 어떤 고동노동들을 함으로 영생을 얻고자 하였다. 그들이 하나님의 일들이라고 복수명사를 사용하였으니 일의 수량에 의해 문제 해결을 보려고 한 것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유대인들처럼 정말 많은 일, 숫자 노름을 하고 살지는 않았는가. 여기 오신 분들이 뭐 우리가 믿음의 기초도 아니고 또 삶의 기초도 아닌 그런 삶의 영성을 가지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어떠했던가. 간절하고 무릎 꿇고 눈물 흘리면서 소나무 몇 개씩 뽑으려고 작정하고 살았던 그런, 그리고 목회를 할 때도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능력을 하여튼간에 나는 가지고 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할 때에도 얼마나 정성을 들였습니까? 그냥 몸과 마음을 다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하면 그분의 마음에 들까? 그리고 또 사역을 할 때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들면서 내가 그 능력을, 그 은사를 받을까? 함부로 살지는 않았잖아요, 여러분. 여기까지 오면서, 그죠? 그러니까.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일인 줄 알았더니 내 일이었다는 거죠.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떤 마음이 드냐? 해모로 뒤통수를 한 대 탁 맞은 거예요. 아니, 나는 죽을 힘을 다해서 전도하고 오시는 분들, 그죠? 섬기기 위해서 얼마나 주방에서 그러죠? 여러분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뭐든지 좋은 거는 누구를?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드렸잖아요.
그게 섬김이라고 그렇게 배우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시는 줄 알고 열심을 내고 했습니다. 내 영혼은 바닥을 치면서도 바닥 치는 줄도 몰랐어요. 내 영혼이 얼마나 거지 같은 정말 그런 죄악 속에 있으면서 선하다고 착각하고 살았어요. 왜냐하면 나는 그 일을 그렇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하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어요. 때로는 기적이 났다. 뭐 하나님의 은사로 능력이 났다. 그러면 어깨뽕이 싹 들어가가지고 내 영혼이 바닥에서 지금 흐옷 입고 있는 줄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은 안 그러셨겠지만 저는 그랬어요. 그러고 보니까 얼마나 그 일이 부끄럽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야, 이거는 네 영혼 좀 살리지. 남의 영혼 걱정하다가 내 영혼 잃어버리는 일을 너무 많이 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실컷 그렇게 섬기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하다가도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나는 왜 이것뿐이 안 되냐고. 왜 사람이 섭섭한 마음 주면 그럴 수가 있냐 저럴 수가 있냐? 그때는 선악과를 따서 먹고 옆에 사람 주는 줄도 몰랐어요. 그리고 옆에 사람 막 먹이잖아요. 얼마나 그게 나를 죽이는 일이었고 죄짓게 하는 일이었는지를 분별하며 구별하며 살지 못했잖아. 근데 오늘 우리가 24강을 통해서 점점 점점 선악과의 저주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까지 오기까지 여러분 2박 3일 동안 많이 자신을 이제 보셨잖아요. 그쵸? 자신을 보시고 그리고도 아직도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하나님이 앞장서는 게 아니라 내가 앞장설 때 하나님이 조금 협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아직도 있다는 거죠. 이 찌꺼기가 하루아침에 다 쓸려가지를 않고 한 번씩 부글거려서 들춰줘서 이것이 내 모습이다고 내가 눈물로 다시 한번 무릎 꿇을 때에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쓴뿌리가 실려나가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일이라는 이 성경 구조를 보면서 우리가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는 양식을 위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 인치신 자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여야 한다 하니 하나님 일이 무엇인가 이제 유대인들도 묻습니다. 근데 우리도 오늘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냐고. 그리고 정중하게 묻고 정중한 답을 우리가 이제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각자 각자 받는 마음은 다르겠죠. 왜냐하면 밭은 다 다르요. 여기에 와 앉았다고 똑같은 밭은 아니에요. 믿음의 밭이 다 똑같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성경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일어난 말씀이고, 그리고 그 후에 성찬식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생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인간의 옷을 입고 오신 이분이 말하는 것에 설득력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유대인들에게 있었을까 없었을까? 제사장의 아들로 왔으면 또 몰라요. 유대인들은 다 알아요. 목수의 아들인 줄 알아요. 그리고 어떻게 태어나서 어떻게 자라온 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믿기가 쉬웠을까? 어려웠을까? 어려웠다는 얘기죠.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지금 고영민 목사가 이 말씀을 막 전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고영민 목사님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여러분이 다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쉬워요? 안 쉬워요? 그렇죠? 쉽죠. 입에서 쉬워요. 생각에서 쉬워요. 알면서는 쉬워요. 근데 삶에서 쉬우냐? 동행하자, 동참하자. 그러면 어려워요. 근데 그것을 쉽게 하는 게 무엇이다? 믿음이다. 네. 다시 한번 요 앞절 요한복음 6장 26절에서 29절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이제 묵상하는 마음과 함께 이제 여러분의 마음에도 아, 왜 그런가를 생각하게 되고, 내가 이 가나안에 나와서 또 강의도 하시고 또 이렇게 함께 삶도 살지만 살아갈 것을 다짐하지만 굳건하게 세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시간 함께 마음을 다지면서 요 구절을 읽으면서 나를 보는 시간 갖기를, 각자의 믿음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사모님 읽어주세요.
요한복음 6장 26절에서 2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수고와 업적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신앙은 일이 아닌, 즉 하나님을 믿는 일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말씀을 통해서 증감을 받고 있으면서 인간적인 수고와 업적으로가 아닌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증감을 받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사람도 믿을 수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이 됐다면 사람과의 약속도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과의 사람 약속을 쉽게 생각해요. 그리고 그 약속에 대해서 책임을 안 지려고 그러는데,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우리는 사람과의 약속도 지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믿는 거에 대해서 이제 고영민 목사님께서 늘 기본이 중요하다 이렇게 하셨어요. 제가 이곳에 왔을 때 고영민 목사님은 굉장히 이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항상 이것을 그리라고 그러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나눠보라 이렇게 하셔요. 그래서 여기는 애굽이다 이렇게 하셔요. 제가 고영민 목사님한테 굉장히 이렇게 감사하는 거는 이 얘기를 하셔요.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데 이 얘기를 하셔서 제가 여기에 딱 꽂혔어요. 왜냐하면은 이 차원을 옆으로 놓고 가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들었어요.
단계, 수준. 이쪽으로 올라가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올라간 것 같은데 이 떨어진 것 같아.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수준을 높인 것 같은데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막 자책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차원을 놓고 옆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갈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차원을 얘기하시는데 몇 년이요? 400년 걸렸어요. 여기는요? 40년 걸렸어요. 여기서 여기서 넘어가는데 얼마나 걸리느냐. 차원에는 믿음만 차원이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기는 사랑의 차원이 있어요. 순종의 차원이 있어요. 그리고 언어의 차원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다 아실 거예요. 다 아시잖아요. 여기. 그 믿음의 차원은 사실이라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지식적이고 앎의 차원이고 여기는 영적이고 삶이라는 거죠. 삶이 증거돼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렇게 나눠서 내가 지금 어느 차원이지 항상 내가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나는 항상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해요. 조금 순종한 것 같으면 여기까지 온 것 같고 조금 사랑의 표현을 하고 사는 것 같으면 여기까지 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에서도 차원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언어에서도 차원이 있는데 여기는 말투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말씨가 돼요. 여기는 말씀이 됩니다. 자, 여기는 우리가 다 알아요. 원망, 불평, 시기, 질투, 자기를 위한. 근데 여기서 말씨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씨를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씨는 겨자씨예요. 우리는 큰 씨를 받았는 줄 알았어요. 큰 나무를 받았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거는 겨자씨는 뭐예요? 키워가야 돼요. 키우지 않고 바로 내가 거룩함으로 가지를 못해요. 여기는 사람을 죽여. 이 말은 영적으로 죽이는 말만 나는 살린다고 사실적으로 말했다고 나 솔직히 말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여기는 상대성이기 때문에 말씨가 생명이 있어요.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죽이는 말로 갔다가 살리는 말이야. 여기는 살리는 말이야. 여기는 말씀은 거룩함에 나가는 거야. 그래서 내 말이 여기는 어떻게 해요? 살리는 말을 하지만 여기는 사람을 거룩함으로, 거룩함으로 이끌어. 그래서 말을 들어보면 안다고 그래요. 우리는 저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저 사람의 속의 생각이 어떠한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고영민 목사님한테 좀 이 사모님 계신데 이 말씀을 하긴 좀 그렇지만 이해를 하시고 들어주시면 정말 멋지고, 야, 이거에서 이게 나눠지면서 이 차원으로 이렇게 이끌어 가시니까 다 열어지는 거예요. 제가 열어줬다 그래서 제가 지금 거룩함으로 살고 있느냐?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언어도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여러분 어떤 언어를 사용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겨자씨, 겨우 요만한 겨자씨가 새가 깃들 만큼 거룩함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여기서도 단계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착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씨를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니까 어떻게 돼? 내가 거룩함이 있는 줄 알아요. 이 거룩함에는 뭐가 동반되냐? 삶이 동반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백을 해요. 사랑한다고 고백하면 그 고백에는 뭐가 필요해? 행동이 동반돼야 되는 것이에요. 이 동반되지 않은 그 고백은 고백이 아닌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거룩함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죠. 어떤 훈련이 필요하냐? 언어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죽이는 소리도 아니고 살리는 소리를 하면서도 어떻게 해요? 살리는 소리는 하지만 거기에 거룩함이 있냐 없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거룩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 마음밭이 되어져 있다면은 거룩한 말씀으로 담아지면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이웃에게는 덕이 되고 우리 삶에는 뭐가 돼요? 기쁨과 평안이 있다는 거죠. 여기에 평안입니다. 여기에 평안이 있고 평강이고 화고.
그래서 예수님이 그 얘기를 하셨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오는데 얼마 걸릴까요? 여러분 얼마 걸릴 것 같아요? 예? 그거는 각자의 믿음 안에 있는 거예요. 요단강 건너는 거는 각자의 믿음으로 건널 수 있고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부족하지만 함께 건너갑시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거룩함으로 나아갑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뭘 배워야 되느냐? 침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쉬운 것 같아도 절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선악과 따먹던 우리가 그렇잖아요. 여러분이나 나는 얼마나 그 아주 익숙하게 따먹던 그것을 어느 날 갑자기 멈추라 그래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따먹었어. 결론은 뭐야? 회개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빨리 토해내. 빨리빨리 토해내. 먹었으면 토해내면 돼요. 땄으면 버리고 먹었으면 토해내고 남의 것 남까지 먹였으면 어떻게 해야 돼? 가서 토해내게끔 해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가서 먼저 말을 해야 돼. 엎드리고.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서도 말씀하고 있고 죄진자 먼저 가서 어떻게 해야 돼요? 사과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회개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절대 따먹질 않았다고 생각하니까 문제. 따먹었다고 생각하면 문제가 안 돼. 가서 할 수 있어. 근데 따먹었어요. 따먹고 줬어. 준 거는 생각 안 해. 그리고 같이 먹었으니까. 근데 여러분 남이 먹이는 것도 선악과 남이 먹이는 것도 먹지 말고 나도 먹지 말고 그 남이 주는 것도 같이 먹지 말고 특히 가나안 영성으로는 우리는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구하는 거예요. 그렇게 좀 같이 하자고. 왜냐면 제가 선악과를 잘 따먹거든요. 제가. 그래서 같이 좀 안 따먹었으면 좋겠다. 내가 그렇게 선악과를 딸 것 같다면 빨리 선악과 따서 주지 말고 먹지도 마세요 하고 저를 가르쳐 주세요. 여러분한테 제가 부탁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나 좀 같이 가나안 함께 가자고. 제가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고영민 목사님한테도 제가 부탁을 하는 거죠. 저 좀 이렇게 선악과 안 따먹고 갈 수 있도록 자꾸 자꾸 나를 이끌어 주시라고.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함께 이렇게 해주신다는 그 일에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부족하지만 이 말씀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습니다.